자, it stand for.
그것은 stand for.
예, 뭐라고? 나타내다, 상징하다입니다. 오케이? 자, 나타낸다 또는 상징한다. The short meaningless nature.
짧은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아, 의미 없는 리스너.
짧은 그리고 meaningless 뭐라고? 의미 없는 의미 없는 뭐야? Nature 속성의 자연막 속성의 뜻이야.
Nature 자연.
속성 of life 삶의 또는 생명의 뭐야? 짧고도 의미 없는 속성을 나타낸다. And 그리고 the artist 그 예술가 must have painted.
그리고 예술.
must have pp 내가 왜 그랬지? 뭐야?
해야만.
에라이.
뭐요?
must have pp. 시험 끝나고 또 연습시켜야겠다. 했으면 틀림없다.
아, 맞죠.
그쵸? 그러니까 결석하지 마. 결석만 하면 나 무조건 삼 등까지 물려. 오케이? 자, 어?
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급적 하지 말라고. 자, 그리다죠? 그렸으면 틀림없다. The skull. 해골을 to remind. 상기시키기, to부정사 가장 일반적인 뜻.
하기 위해서.
그쵸? 하기 위해서죠. 상기시키기 위해서. Us.
우리를.
자, 이렇게 어, 저 의지되면서 나오면 에게가 돼요. 우리에게. 오케이? That. 이렇게 되면 라고가 됩니다. 어. We.
우리가
우리가 will one day die.
One day die.
One day, 어느 날 will die.
어느 날 죽을 수
죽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상기시키기 위해서 뭐야? Skull, 그 해골 바가지를 뭐야? 그렸으면 틀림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뭐냐면 그때 한번 봤잖아, 그림. 한 명은 뭐야? 성직자, 한 명 귀족이잖아. 그 당시에 연락 잘 나가는 사람들이야. 형제로 알고 있거든. 문제는 뭐야? 그려줬어. 돈 많이 받고. 그러면서 뭐야? 그러면서 밑에 해골바가지 그렸어. 너희 이렇게 잘 살았자 언젠가 죽어. 이 소리야. The artist?
그 예술
예술가는 however 그러나 may not have wanted.
할지.
그렇죠. May와 피피 뭐였어? May의 과거형이랬죠? 내가 이거 왜 그랬지?
May might.
어, 뭐 뭐 했을지도 모른다. 과거형. May의 과거야. Might, might하고 may의 과거형 may의 피피, might의 피피입니다. 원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죠. To frighten.
사운드.
두렵게 만드는 것을. The viewers. 보는 사람을 with too direct an image.
보는 사람. 너무 직접적인.
직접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and 그리고 hid 숨겼다.
그리고 숨겨진. 숨겼.
The message 메시지. 한마디 해골바가지 가서 정면 딱 그리면 어떻게 돼? 미친, 미쳤어! 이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뒤틀어서 밑에 숨겨놓은 겁니다. The painting 그, 그림은 probably
그 그림은 probably 가 뭐죠?
아마도
아마도.
hung 걸려 있었다.
갑니다.
걸려 있었다. On a wall
벽에.
벽에 right beside the stairs.
오른쪽.
아니죠. 이 right가요. 뒤에 전치사가 오면 바로야. 바로 뭐야? 뭐뭐 옆에. 즉 계단 옆에 걸려 있었다. So that 쉼표 so that 뭡니까? 쉼표 so that 그리고 그래서요.
너무 뭐뭐해서. 아, 그리고 그래서.
그리, 너무 뭐뭐에서 뭐뭐하다 떨어졌어야 돼. So that이. 그리고 그래서 the viewers 보는 사람들은 while coming down, while ing
뭐죠?
뭐뭐 하는 동안.
아, 뭐뭐
그럼 while coming down 내려오는 동안 could see 볼 수 있었다. The skull 해골을 in its original shape.
해골.
shape.
일반적인 원초.
Its 야, 이거 진짜 이건 터가 안 좋아. 이거 못 외워.
그거
이거밖에 없는데 그것에 original 원래 누가 그래 씨.
일반 일반적인
원래 shape 모양 속에 모양 속에 있는 모양에 있는 어, 해골 바가지를 뭐야 볼 수 있다.
모양.
즉 뭐냐 하면은 계단 이렇게 내려가자. 그림 여기다 치자. 이렇게 내려서 뭐야 옆으로 보니까 보인단 말이야, 해골이. 정면에서 보면 안 보이지만. 알겠죠?
네.
네.